한자야 한자야 문 열어라. 재미나게 놀아보자. 천지현 황 언제 호야 쏙쏙 즐거운 한자.
놀래 놀래 한자랑.
한자랑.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조나라 왕을 찾아간 소대는 갑자기 강에서 만난 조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커다란 황새가 날라왔다 이거죠? 그 다음엔 어떻게 됐어요?
궁금해 궁금해.
도와주세요! 황새가 날라와서 제 친구를 쪼아먹으려고 해요.
뭐라고?
빨리 와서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지?
우리 빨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네.
네. 황새와 조개의 싸움 제3화.
입을 벌리고 있는 조개에게 커다란 황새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아, 맛있겠다.
그러더니 황새는 조개를 쪼아 먹으려고 했죠.
뭐야?
놀란 조개는 황새의 부리를 꽉 물어버렸답니다. 황새는 조개를 먹으려 하고 조개는 절대 부리를 놓지 않으려 하고 둘은 한치의 양보도 없었어요. 해는 점점 더 뜨겁게 이글거렸지만 조개와 황새는 버티고 또 버텼어요. 그때 마침 어부가 나타났어요.
이야 호야 신나는 한자 새 조 조개패 날일 아비부 얼쑤 좋다. 새 조 조개패 날일 아비부 덩더덩덕 덩.
근데 새 조자는 꼭 새같이 생겼어요.
당연하지, 뽀야. 새의 모양이 변해 생긴 글자거든. 기다란 꽁지깃과 새의 눈이 변해서 새조자가 생긴 거야.
아하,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자, 그럼 이렇게 생긴 멋진 새조자 함께 써볼까? 한자 쓰기 슉슉. 새 조, 조개패, 날일, 아비부,
맞는 그림을 찾아봅시다.
조개패, 새 조, 해일.
맞는 그림을 찾았습니다.
뽀야 민석 뭐 하는 거야? 뭐해?
뽀미 언니, 누가 더 힘이 센가 내기하는 거예요.
조개와 황새처럼 우리도 누가 이길지 지켜봐 주세요. 이긴 사람이 과자 다 먹기로 했거든요.
진짜? 이러다가 다른 사람이 과자 먹으면 어떡하지? 어부지리 하겠다.
에?
어부지리요?
어부지리?
어부지리 뜻이 뭐냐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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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지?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
에이.
에이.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